꽤 stat이 좋네요. 꽁치곤 속가가 많이 느린 게 흠이지만 이 정도면 무과금 유저라면 만족할 만한 stat이라고 봅니다. 탁발인 게 좀 거시기하지만 공센 킥파 피컨이 높은 게 꽤 사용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stat으로만 보면 빅타임 수아레스 하위 호환이네요. 꽁뽑 성능으로만 치면 원이 1등이네요. stat이 꽤나 잘 빠지고 심지어 양발까지 무과금 뉴비 유저가 쓰기에 아주 좋아 보입니다. 패스 stat도 stat치곤 높아서 피지컬 제외하면 완벽하네요. 현 메타가 피컨 메타가 아니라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수비 stat은 상당히 좋고 키도 장신인데 너무 느리네요. 무과금 유저라면 not bad. 콜러 대항마로 뽑으시는 분들 꽤 있는 것 같네요. 문제는 공중유세도 없어서 얘가 콜러를 잘 막을지는요 잘 모르겠습니다. 꽁으로 주기엔 너무 아까운 stat이네요. 중요 stat이 민트가 다 찍히고 피컨도 초록불에 수비 자세 공격성까지 70이 넘네요. 골결 낮은 짝발 네드베드 느낌, 올인패도 없긴 한데 아무튼 수비까지 괜찮은 공미네요. 무과금 유저 뉴비가 쓰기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상당히 유니크한 풀백, 수비 stat도 좋고 풀패가 민트가 찍히네요. 심지어 양발 정확도 빈도도 3면 왼쪽도 포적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과금러들이 오도를 많이 뽑을 것 같네요. 공사백은 거른 사람이 많고 양발 공사백은 희귀해서 면도날 크로스까지 있으니 과금 유저가 안 뽑을 이유는 없는 것 같네요. 대놓고 장난감용으로 나왔네요. 디자인하기에 너무 애매한 stat요. 드리블 stat은 높아서 체감은 좋아 보이긴 하는데 굳이 필수도 엉망이라 바르샤 단일 아니면 뽑을 이유가 없네요. 골키퍼 없으면 꽤 좋은 선택이네요. 어시밀란 키퍼도 희귀해서 단일 유저시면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필수도 구리고 팔이 짧아서 좋은 성능은 아닐 것 같네요. 그냥 최악이네요. 디자인하기에 상당히 애매하고 속가도 할아버지급이고 그냥 너무 구리네요. 기술도 겜채패 받아서 뽑을 이유가 아예 없네요. 쓸데없이 볼컷만 높네요. 어떤 메타가 어도 구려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본인이 부족한 포지션 선수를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 성능이 그렇게까진 좋진 않아요. 그래도 성능으로만 보면